반갑습니다. 주식계 희망전도사 부의화신입니다. 오늘은 자 휴맥스 홀딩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 휴맥스 홀딩스는 막 단디 잡아야 된다. 이제 급등이다. 초급등. 그냥 일반 급등도 아니 초초급등을 할 거다 라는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보고 있는데, 자, 왜 이렇게 초급등을 하느냐, 왜 초급등할 거라고 얘기하느냐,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거든요. 지금 정치 테마주에 누구 테마냐, 그건 다 아시죠? 누구 테마인지는. 그건 뭐 그 사람 홍준표 관련주입니다. 국민의힘의 이제 홍준표 관련주 테마주로 엮여 있는데, 정치 테마주에서 대권 후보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이미 후보도 아직 결정 안 되는 상황에서 이슈를 있으면 항상 급등을 하고 하락을 하고 이 반복을 한다. 그런 상황에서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너무 주가가 일단은 딱 봐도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다라는 느낌 들고, 그러면 여기서 이 주가의 대선 테마니까 이슈만 나올 때마다 빵빵빵빵 올라가는 종목에서 지금은 힘없이 쭉쭉쭉쭉 빠졌단 말이죠. 그러면 이 뭐다? 이제는 이슈가 하나 또 나와야 된다. 왜? 휴맥스 홀딩스가 홍준표 관련주인데 맨날 홍준표 주식만 빠지고, 그러면 윤석열 주식만 맨날 올라가나? 지금은 윤석열 주식이 올라가지만 또다시 이제 이게 패턴이 바뀌거든요. 또 홍준표 주식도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홍준표 주식이 올라간다고 다시 홍준표가 거론되면 이 주식이 빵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일단 테마는 그게 살아있는 테마가 아직까지 테마는 살아있고, 그렇다면 이제 올라갈 때를 보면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주식이라는 게 상승 추세가 있고 하락 추세가 있어요. 주가가 계속 하락은 할 수 없다. 이 테마가 생기기 전까지 막 4,000원, 5,000원까지만 내리 이래 하락할 수는 없다. 이런 차트는 잘 없다는 거예요. 항상 주가는 하락을 하면 반등을 하고, 하락을 하면 반등을 하고, 상승을 해도 반등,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하는데, 이건 지금 내리 그냥 달리고 있는 거다. 내리 달리고 있다. 그리고 강한 지지를 보이고 있는 이 이평들, 이 이평보다는 훨씬 더 강한 이평인 이 이평이 있다. 이 이평이 훨씬 더 강하다. 얘는 에너지가 100이면 얘는 30밖에 안 된다. 20, 30밖에 안 되는 이평이 위에서 눌린다 하더라도 지금 홍준표 관련주인데 그 이슈를 못 받아서 지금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 기다림에서 이 많은 종목에서 상승했을 때 이 사람들이 주가가 다시 상승을 했을 때 테마를 받고 이슈를 받고 상승을 했을 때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주가는 테마가 좋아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하락 상승을 멈추는 경향이 있다. 근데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 매물을 쏟아내면서 주가는 계속 흘렀다는 거예요. 충분히 흘렀다. 그러면 다시 이슈가 나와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올라갈 때는 이 올라가는 흐름을 멈출 수 있는 매도 물량이 없어졌다는 거, 없어지는 거지. 그냥 막 이제는 멈추면은 막 이 종목과 끝까지 가겠다, 나는 믿고 간다 이라는 사람들만 남아있는 상황이고, 신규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한 명이 진입할 때마다 주가는 쭉쭉 올라간다. 왜? 주가를 막을 수 있는 저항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 종목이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올라간다, 상승을 강하게 할 거다. 근데 조금 여기서 걸리는 게 뭐냐, 요 이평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저항인데 요 저항 정도는 쉽게 뚫지 않겠나. 그러니까 이 만나는 지점, 강한 지지를 보이는 이 5,000원대에 있는 5,000원대에 있는 이 이평과 이 힘없는 이평이 만나는 순간 이슈가 딱 나와버렸다. 그러면은 이거는 급등을 한다. 초급등을 한다. 단기적으로. 왜? 여기서 상승할 수 있는 상승하는 주가의 흐름을 막으려면 매도 물량이 나와야 되는데 실망 매물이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이 매도로서 주가의 이슈나 테마를 막을 방법은 없다. 그렇다면 딱 주가를 막을 수 있는 게 뭐다? 이 이평이다. 이평이 저항인데 이 이평 저항이 딱 뚫리는 순간 주가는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관심을 가지는 거고, 예상 종목을 그려보면 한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여기서 조금 흐르고 멈췄다가 이슈 나오면은 바로 급등. 그래서 요 기간이 1개월 정도 본다. 1개월 정도 보고 요 종목을 관심. 주가는 항상 어떻게 했다? 지금까지 이 휴맥스홀딩스는 상승했다가 힘없이 쳐졌다가 다시 지금처럼 이렇게 충분한 물량을 받고 올라갈 때는 갑자기 순간적으로 빠바바방 올라갔다가 지금처럼 또다시 슥 쳐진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슈가 있으면 매도 물량이 다 나왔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빠바바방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러면 요 근처에서 이런 기대를 할 수 있는데 5,000원짜리가 이탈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손절을 생각하고 주가는 다르게 움직이고 이 종목은 이별을 해야 된다. 5,000원짜리가 있다. 5,000원짜리 요 구간이 한 5,100원 정도가 이탈된다면은 저는 더 이상 이 종목에 이별을 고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판단은 여러분 스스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